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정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를 함께 읽으셨습니다. 에베소서를 바울이 기록할 당시 소아시아의 교회에는 유대인과 이방인 두 부류가 있었고 아마도 자주 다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의 입장에서 유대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들과 이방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에게, 특히 이 편지의 수신자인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전혀 다른 세계관에서 살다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는지, 우리가 서로 상반되는 배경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 다른 점들로 인해 서로를 받아들이기 힘든지 그 근본적인 것들을 알게 하며 어, 삼위 하나님의 의도를 알도록, 그리고 그 은혜의 부요함을 깨닫도록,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마음으로 하나 되어야 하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사 년에 신학교에 들어가서야 로마서 십일 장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아, 이전에 제가 알고 있었던 대체 신학은 오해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대체 신학은 오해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에서 떠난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성도님들은 이스라엘에 관하여 관심이 없거나 때로 그들을 홀대합니다. 이방인 교회인 우리가 이스라엘이며 아브라함의 복을 받았고 유대인 그들은 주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거짓말을 믿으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로마서 십일 장과 오늘 함께 읽은 에베소 이 장을 보면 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되면 결코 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어, 여러분께서 에베소 성도들처럼 이스라엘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을 축복하지 않으면 차자인 이방인 교회도 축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을 이해하셔야 이방인 교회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부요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도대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지막 시대의 온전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차례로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앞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에베소 성도들 중에서도 이방인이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불순종하는 자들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을 따라가 하나님께 반역했던 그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여러분과 저는 그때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의 혈족으로서 육체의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수천 년간 지켜온 약속의 선민이었습니까? 바울 당시 소아시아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이방인이었다가 구원받은 에베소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한국의 성도들은 다 이방인이었고 할례를 받은 적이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만약 유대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는 무할례당이었습니다. 물론 이 손으로 하는 물론 이 손으로 하는 할례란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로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의 영으로 할례를 받는 자가 되어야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때에 하나님을 거역하던 불순종의 자녀들이었을 때를 생각한다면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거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이거나 간에 유대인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들은 그때에도, 우리가 믿지 않았을 때에도 그들은 율법을 믿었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에도 그들은 손으로 할례를 행하는 아브라함의 혈족이었고, 그들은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소망을 가지고 있던 민족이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과 축복에 관한 엄청난 유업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유대인이 먼저 하나님께 선택받았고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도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원 감람나무는 유대인이고 돌 감람나무였다가 접붙임 바 된 이방인 교회의 성도들이 원 감람나무의 축복을 같이 받게 된 것입니다. 십이 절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또한 그때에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 구원이 없었어요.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받은 어마어마한 축복과 유산 상속권 안에 포함되지 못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메시아에 대한 소망과 그 약속을 붙잡고 기다렸던 민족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이미 수천 년 전에 모세 시대부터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나라를 잃고 떠돌면서도 그 약속을 붙잡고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기 전부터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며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마침내 완성하신 율법을 그들은 수천 년 전에 광야에서 받았습니다. 이 유대인과 이스라엘이 없이는 우리는 오늘날 이 신약의 내용조차 온전히 깨달을 수 없습니다. 구약 성경이 바로 이 이스라엘이라 하는 작은 민족 유대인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장자인 원감람나무를 단 한 번도 잊으신 적이 없으십니다. 이방인은 약속도 없었고 메시아에 대한 소망도 없었고 아브라함의 복도 없었던 철저히 이스라엘 밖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얼마나 무법이었고 부패했었는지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그 고대 시대의 로마 제국의 사람들처럼 비유대인의 문화는 매우 세속적이고 음욕이 가득한 타락한 모습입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육체를 더 사랑하고 이 세상을 섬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었습니다. 십삼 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 백성 밖에 있었던 이방인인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이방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그들처럼 이방인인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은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막힌 담을 그의 십자가로 허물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이 세상의 가치관과 편견 안에서 원수였던 이방인과 유대인이 한 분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는 한 몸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희생제물이 되어 주셔서 인종 간의 분열의 벽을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은 예수 안에서 하나로 연합되었고 동등한 하늘 시민이 된 것입니다. 십오 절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육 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어, 우리를 죄인으로 정죄하던 법조문과 율법, 이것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폐지되었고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예수 안에서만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인종 증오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은 새로운 인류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서로 다른 존재가 아니라 둘이 하나로 융합되어 새로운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으로 둘이 한 몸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회복된 모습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예수 안에서 한 몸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화해된 것입니다. 십칠 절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던 이방인이나 하나님 가까이 있었던 유대인이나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화목의 평화이십니다. 십팔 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로 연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동등하고 한 분 아버지 앞에 한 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직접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접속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방인과 유대인이 한 성령 안에서 새로운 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입니다. 십구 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어, 그래서 이방인이었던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닙니다. 손님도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거룩한 자들의 도시에 사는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하나님 집의 가족 구성원들로서 모든 권리들을 가진 자녀인 것입니다. 이십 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바울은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를 건물로 묘사했습니다. 예수님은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머릿돌, 즉 주춧돌이 되셨습니다. 사도와 선지자들은 건물의 터가 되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는 잘 다듬어진 하나의 살아있는 돌과 같습니다. 고대에는 성전을 지을 때 돌을 깎아서 벽돌처럼 쌓아 올렸었죠. 우리 각자가 하나의 돌로서 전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는 건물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건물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살아 움직이는 성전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건물의 이름은 교회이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모두 다 돌 하나하나가 예수님과 연결된 건물인 것이지요. 이 건물은 멈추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완성을 향하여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네, 이 전체의 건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지휘 감독하에 건설 중입니다. 건설이 멈춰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지금 계속 이 교회를 건설하고 계십니다. 지속적으로 멈추지 않고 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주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기까지는 그 완성을 향하여 예수님은 계속 우리를 하나님의 건물로 지으시는 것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십이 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네, 이 말은 곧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로 변화시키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즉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지성소로 변화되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살아계신 성령님의 능력을 통하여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집이요 지성소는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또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연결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영을 가진 새 생명, 새 피조물로 거듭났으며 여러분의 혼, 즉 생각, 감정, 의지가 진리 안에서 거룩하여 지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성령을 통해 우리의 전 인격이 완전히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키고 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가며 우리는 주님의 교회로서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무엇보다 예수님과 연결된 살아 역사하는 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살아있는 교회인 건물을 주님께서 친히 건설하시고 마침내 완성하여 주실 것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늘의 초자연적인 존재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교회로 완성을 향하여 자라가고 있습니다. 이 성도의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